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녀, 이거 아주 흥미로운데요. 함께 깊이 좀 들여다볼까 합니다. 유튜브 채널 성령과진리, 성진교회죠. 정종경 목사님의 설교 영상이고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다루셨어요. 제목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첫 번째 시간이네요.
네, 맞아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앞부분이죠.
이게 거의 2000년 전 그 로마 제국 시대의 도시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인데 이걸 오늘 우리 삶으로 가져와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핵심 질문은 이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란 대체 뭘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이 질문인 거죠.
네, 특히 설교에서 인상 깊었던 게 그 고대 도시 상황이랑 지금 우리가 사는 현대 사회랑 와, 이게 너무 비슷하다 이런 점을 조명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유사성을 통해서 이제 질문의 답을 찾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설교 말씀 속에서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대한 어떤 핵심적인 통찰, 이걸 좀 발견하고 여러분 삶에 바로 적용해 볼 만한 그런 지혜를 같이 찾아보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 고대의 지혜가 오늘 여러분께 어떤 울림을 줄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파헤쳐볼까요?
네.
우선 배경부터 좀 알아야겠죠. 이 편지가 쓰여진 데살로니가, 여긴 대체 어떤 곳이었을까요? 설교에서도 이 부분을 꽤 중요하게 짚으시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맥락을 알아야 말씀이 더 와닿으니까요. 로마 제국에 아주 중요한 도로가 있었는데 에그나티아 가도라고.
들어본 것 같아요. 동서를 잇는?
네, 맞아요. 그 도로가 딱 통과하는, 그러니까 교통과 무역의 진짜 중심지였던 거죠.
그야말로 국제도시였겠네요.
그렇죠. 온갖 사람들이 다 모여들고 물자도 활발하게 오가고 상업이 엄청 발달했겠죠. 근데 이제 설교에서 강조하는 건 그런 화려함 이면에 좀 다른 모습도 있었다는 거예요.
다른 모습이라면요?
다양한 종류의 우상숭배가 아주 그냥 만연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그냥 우상숭배가 아니라 특히 좀 문제가 됐던 게 성적인 문란함이나 타락 이런 것들을 종교 행위처럼 포장하는 그런 문화였다는 거예요.
성적인 타락을 종교적인 걸로요?
네. 설교에서는 아프로디테 여신숭배 이런 예를 들기도 했죠. 그런 제사 자체가 굉장히 음란한 방식으로 치러지기도 했고요.
어허. 그러니까 겉으로는 막 부유하고 잘 나가는 국제도시인데 안으로는 그런 성적인 유혹이나 돈, 쾌락 이런 것들이 막 힘을 발휘하는 그런 곳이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설교자가 딱 그 지점을 짚으면서 이거 어쩐지 오늘날 우리가 사는 모습이랑 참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 같았어요.
네, 맞아요. 저도 그 부분에서 약간 소름이, 2000년 전 얘기인데 너무 익숙한 느낌이랄까?
바로 그겁니다. 고대 데살로니가의 상황이 지금 우리 사회, 특히 우리가 매일 부딪히는 어떤 문화적인 압력이나 가치관의 혼란, 이런 거랑 너무 비슷하다는 진단인 거죠.
그런 맥락에서 사도 바울의 편지를 읽으니까 이게 무게감이 확 달라지네요.
네. 근데 더 안타까운 건 바울이 사실 이 도시에서 복음을 전한 기간이 엄청 짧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짧았는데요?
설교에 따르면 유대인들이 워낙 거세게 반대하고 방해해서 불과 3주 만에 거의 뭐 밤에 몰래 도망치듯이 떠나야 했다고 해요.
3주요? 와, 진짜 짧네요. 그럼 그 짧은 시간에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뭐랄까 정말 신앙의 완전 초보 신생아 상태였을 텐데.
그렇죠. 그런데 그런 환경에 딱 남겨진 거잖아요. 그러니 바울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걱정이 엄청났겠죠?
아, 정말 그러셨겠네요.
네, 바로 그 염려와 사랑, 또 격려가 담긴 편지가 이 데살로니가 전서라는 겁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보는 4장 1절에서 6절은 그 혼란한 도시 속에서 이제 막 신앙생활 시작한 성도들에게 정말 구체적인 삶의 지침, 이렇게 살아라, 이걸 알려주려고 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
그리고 이 지침의 핵심을 딱 꿰뚫는 단어가 바로 3절에 나오죠. 거룩함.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거룩함.
네. 설교 전체가 사실 이 거룩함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렇게 쭉 펼쳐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룩함. 이게 좀 종교적인 단어라 그런지 약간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설교에서는 이게 그냥 추상적인 게 아니라 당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딱 부딪혔던 아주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한 해답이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맞습니다. 정확해요. 설교자는 이 거룩함이 적어도 한 세 가지 정도의 문제에 대한 바울의 구체적인 처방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이 세 가지요?
네. 첫째는 방금 얘기 나눈 거, 그 도시 전체에 퍼져 있던 성적인 유혹, 이방 문화의 압력. 이게 첫 번째고요.
네.
둘째는 예수님 재림 시기에 대한 오해 때문에 생긴 문제인데 일부 성도들이 아, 주님 곧 오실 텐데 뭐하러 이래? 이러면서 약간 일상생활을 등한시하는 그런 나태함에 빠졌던 것 같아요.
아, 그런 문제도 있었군요.
네. 그리고 셋째는 이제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이유만으로 겪어야 했던 어떤 사회적인 핍박이나 차별, 불이익 같은 거. 그런 현실적인 고난들이죠.
정말 만만치 않은 상황이었네요. 그렇죠. 이 모든 도전 앞에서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바울의 대답이 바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무슨 종교적인 구호가 아니라 정말 그들의 생존과 성장을 위한 아주 구체적인 생활 방식이었다는 거죠.
와, 그렇게 들으니까 거룩함이라는 단어의 무게가 확 느껴지네요. 절박함이 느껴져요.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 구절을 하나씩 따라가 보면서 설교가 이걸 어떻게 풀어내는지 좀 더 자세히 보죠. 1절, 2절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미 잘하고 있는 거 칭찬하면서도 거기에 머물지 말고 더욱 많이 힘쓰라고 하는 이 부분이 좀 인상 깊었어요.
네, 맞아요. 그 더욱 많이 힘쓰라, 이게 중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뭘 기준으로 더욱 힘써야 하냐는 거예요. 기준.
아, 기준이요?
네, 설교자는 2절 말씀을 그 기준으로 딱 제시해요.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아, 주 예수로 말미암아 받은 명령.
그렇죠. 그러니까 신앙성장의 기준, 내가 노력해야 할 방향, 이게 내 주관적인 감정이나 뭐 기분, 아니면 주변 사람들 평가나 세상 기준, 이런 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네네.
기준은 오직 주 예수로 말미암아 받은 명령, 즉 하나님의 말씀, 바울을 통해 전해진 그 복음과 가르침, 이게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설교에서 아주 분명하게 짚어줍니다. 아, 그렇군요. 듣고 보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아, 이 정도면 됐지 하고 스스로 만족할 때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아니, 남들은 다 저렇게 하는데 나만 너무 유별난 거 아니야? 하면서 세상 기준에 막 흔들릴 때도 많잖아요.
그렇죠. 많죠.
그런 우리에게 설교는 야, 기준을 분명히 해라. 그리고 그 기준 위에서 계속해서 자라나라. 이렇게 말하는 것 같네요. 이미 잘하고 있는 뭐 사랑이나 섬김 이런 것조차도 그냥 내 방식대로가 아니라 말씀이라는 기준에 비추어서 더 깊어지고 넓어져야 한다. 뭐 이런 의미로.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 말씀의 기준 위에서 구체적으로 그럼 뭘 더욱 힘써야 하느냐, 즉 거룩함의 실제적인 모습이 뭐냐, 이게 바로 3절부터 제시되는 거죠. 여기가 이제 설교의 핵심이고 어쩌면 가장 좀 도전적인 부분일 수도 있어요.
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음란을 버리라. 와, 굉장히 직접적인데요. 아까 말씀하신 당시 데살로니가 상황을 생각하면 이게 왜 제일 먼저 나왔는지 좀 이해가 되네요.
네, 그만큼 심각했다는 거죠. 설교에서도 아까 언급한 아프로디테 숭배라든지 그런 성적으로 문란한 종교 의식들, 이런 걸 언급하면서 이 문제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죠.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설교자가 이게 그냥 2000년 전 옛날 얘기가 아니다 라고 아주 힘주어 말한다는 거예요.
아, 오늘날과 연결해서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오늘날 우리 사회에 넘쳐나는 그런 선정적인 미디어 컨텐츠들 있잖아요. 뭐 소위 19금 딱지 붙여서 유통되는 온갖 자극적인 문화들, 이런 걸 언급하고요.
네, 많죠 정말.
또 결혼 전에 같이 살아보는 거, 그러니까 동거. 이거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이 뭐 엄청나게 바뀌고 있는 현실? 이것도 지적했어요. 설교자 본인 조카 결혼식 준비할 때 들었던 얘기라면서.
아, 그 일화 저도 기억나요. 요즘 누가 안 살아보고 결혼해? 뭐 이런 말이 너무 자연스럽게 나왔다고.
네, 그런 말이 그냥 아무렇지 않게 오가는 그런 세태를 예로 들었죠.
설교자는 그런 세태 변화를 그냥 아, 요즘 문화가 그렇지 뭐 하고 넘길 게 아니라 성경적인 관점에서 이걸 좀 봐야 한다. 이렇게 본 거군요.
맞습니다. 문화라는 이름 아래서 성적인 순결의 기준이나 가정의 가치 이런 것들이 점점 그냥 흐려지고 심지어 위협받는 상황. 이게 본질적으로 2000년 전 데살로니가 상황이랑 다르지 않다고 본 거죠.
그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네. 그래서 이어지는 4절과 5절 말씀이 더 중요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생욕에 따르지 말고.
네.
설교자는 이 구절들을 그냥 개인적인 성윤리 문제로만 보지 않아요. 이걸 넘어서서 세상의 어떤 거대한 흐름, 남들도 다 그렇게 살아, 뭐 이런 생각들, 여기에 맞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의 방식을 선택하라는 아주 강력한 요청으로 해석하는 거죠.
구별된 삶의 방식.
네. 특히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배우자를 대하라는 말씀은 부부관계 그리고 가정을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지 이걸 강조하는 부분으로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성적인 문제를 포함해서 부부관계 전체를 거룩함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아, 성적인 문제에 대한 권면인데 이게 굉장히 구체적이면서도 또 현실적인 도전으로 다가오네요. 근데요, 6절로 넘어가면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 일이라는 게 앞서 말한 그 성적인 문제만을 가리키는 걸까요? 아니면 좀 더 넓은 의미가 있을까요? 분수라는 단어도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네. 아주 예리하고 중요한 질문이세요. 설교자도 이 6절을 해석하면서 분수, 분수라는 단어에 딱 집중을 하거든요.
분수?
네, 이 단어가 원래 뜻은 뭐 나눈다, 구별한다 이런 건데 이 문맥에서는 자기 몫, 넘지 말아야 할 선 또는 한계 뭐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어요. 설교에서는 이 분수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어떤 경계선, 라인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경계선.
네. 우리 인간에게는 뭐 여러 가지 욕구도 있고 욕망도 있지만 그게 넘지 말아야 할 어떤 건강한 선이 있다는 거죠.
아, 분수가 그런 경계선이군요. 그럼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라는 말은 꼭 성적인 관계에서의 선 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의 선 넘는 행위도 포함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설교자는 이 분수 넘는 행위를 단순히 성적인 탐닉만 말하는 게 아니라 더 넓게 봐서 재물이나 권력, 명예 이런 것에 대한 지나친 탐욕, 탐욕까지 다 포함하는 개념으로 설명을 해요.
탐욕까지요?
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분수를 넘는 탐욕적인 행위는 반드시 형제를 해하는 결과를 낳는다는 거예요.
아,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친다?
네, 즉 나의 이 지나친 욕심이 결국 다른 사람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거나 아니면 공동체의 질서를 깨뜨리고 관계를 파괴하는 그런 결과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렇군요.
설교에서는 예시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아합 왕이랑 이세벨 왕비 이야기 아시죠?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을 탐내서 결국 그 사람을 죽이고 빼앗잖아요.
네, 알죠. 그 악명 높은 이야기.
네, 그 이야기를 예로 들면서 한 개인의 탐욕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삶을 그냥 송두리째 파괴할 수 있는지 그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줬습니다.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 정말 탐욕의 그 끔찍한 결과를 잘 보여주는 예시네요. 그러니까 분수를 넘는 욕심, 이게 단순히 내 개인의 어떤 도덕적인 문제, 이걸 넘어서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사회적이고 공동체적인 차원의 악이 될 수 있다. 이런 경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6절 하반절을 보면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이 말씀이 나오거든요.
주께서 신원하여 주신다. 이게 무슨 뜻이죠?
이 신원하다는 말이 원래는 억울하게 당한 사람의 원한을 풀어주고 정의를 회복시켜준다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의미하는 걸로 해석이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요.
네. 즉 분수를 넘어서 탐욕으로 형제를 해하는 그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고 반드시 개입하셔서 바로잡으실 것이다 라는 아주 엄중한 경고인 거죠.
와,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한 메시지인데요. 개인의 탐욕이 공동체에 해를 끼치는 걸 넘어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심판 대상이 된다는 거니까요. 이 구절 하나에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 있네요.
네, 그렇죠. 정말 깊은 말씀이에요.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 설교가 제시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구체적인 모습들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볼까요?
네, 좋아요.
설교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 핵심 요소를 강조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지속적인 성장 추구예요. 이미 내가 실천하고 있는 믿음의 선한 행위들, 뭐 예를 들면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기도하는 것들, 여기에 그냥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유일한 기준으로 딱 삼아서 더욱 많이 힘쓰는 그런 자세를 가지는 것. 신앙은 정체하는 게 아니라 계속 자라나야 한다는 거죠.
네, 지속적인 성장.
둘째는 세상과의 구별, 즉 거룩함의 실천입니다. 당시 데살로니카처럼 오늘날에도 여전히 큰 도전이 되는 그 성적인 순결 문제, 이걸 포함해서 세상의 어떤 지배적인 가치관이나 문화적인 흐름에 그냥 무비판적으로 휩쓸려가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의 방식을 아주 적극적으로 선택하고 지켜나가는 것, 이게 두 번째입니다.
세상과의 구별, 거룩함.
그리고 셋째는 분수를 지키는 삶입니다.
내 안의 욕심이나 욕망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건강한 경계선, 즉 분수를 넘어서지 않도록 늘 경계하는 거예요. 특히 그 욕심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공동체를 어지럽히는 그런 탐욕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절제하고 다스리는 삶, 이걸 의미합니다.
아, 그렇게 정리해 주시니까 명확해지네요. 지속적인 성장, 그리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함, 마지막으로 탐욕을 경계하면서 분수를 지키는 삶, 이 세 가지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아주 잘 연결해서 보셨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의 뿌리에는 결국 거룩함이라는 가치가 딱 놓여 있는 거죠.
네.
설교자는 이 거룩함을 그냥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의식이나 뭐 겉모습 이런 걸로 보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욕망, 관계 맺는 방식, 삶의 태도, 이 모든 전반에서 욕심과 죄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가는 과정, 즉 분수를 아는 삶 그 자체로 정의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설교 들으면서 그 설교자 목사님 본인이 20대, 30대 때 직장 생활하면서 겪었던 고민 얘기하신 게 기억에 남아요. 교회 안에서의 내 모습이랑 세상 속 직장인으로서의 내 모습이랑 너무 달라서 힘들고 부끄러웠다, 뭐 이런 솔직한 고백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고백이 있었죠.
아마 그런 개인적인 경험이 있으셨기 때문에 오늘날 이 복잡하고 때로는 정말 정신없을 정도로 현란한 세상 문화 속에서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애쓰는 여러분들, 특히 뭐 청년들이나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의 그 고민에 깊이 공감하면서 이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저도 그 점이 이 설교의 아주 중요한 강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공감대 형성. 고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겪었던 그 도전이 2000년이 지난 오늘 바로 여러분이 직면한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계속 이렇게 상기시켜 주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바울의 권면이 그냥 캐캐묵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여기 바로 여러분의 삶을 위한 실질적인 지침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을까? 내 안에 있는 이 욕망이랑 세상의 유혹 앞에서 어떻게 하면 거룩함을 지키고 분수를 지킬 수 있을까? 아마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께서도 이런 질문들을 다시 한번 좀 진지하게 마주하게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오늘 우리는 정종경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믿음 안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기를 힘쓰는 것.
네, 그리고
그리고 세상의 가치관과 구별되어서 거룩함을 추구하고 또 무엇보다 내 욕심이 정해진 선, 즉 분수를 넘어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탐욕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경계하는 삶, 이런 메시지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좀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네, 어떤 질문이실까요?
설교는 특히 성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소유에 대한 탐욕 같은 비교적 좀 명확한 영역에서 분수, 즉 넘지 말아야 할 경계를 강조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데 사실 우리의 일상은 이것들 말고도 훨씬 더 다양하고 미묘한 관계들 또 상황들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훨씬 복잡하죠.
그렇다면 그런 명백한 죄의 영역을 넘어서서 여러분의 아주 평범한 일상 속에서는 어떤 분수를 발견하고 또 지켜야 할까요?
일상 속의 분수.
예를 들면 우리가 온라인에서든 뭐 직접 만나서든 사용하는 말의 경계는 어디일까요? 또 나의 시간이나 에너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일과 쉼, 또 관계 맺음, 이 사이의 건강한 분수는 뭘까요? 그리고 나와 생각이 다르거나 배경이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그 존중의 경계선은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요?
와, 생각해보니 정말 많네요. 그렇죠. 어쩌면 이 설교는 우리에게 이 분수라는 개념을 우리 삶의 훨씬 더 넓은 영역으로 한번 확장시켜보라고 도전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단순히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는 금지 목록을 넘어서서요. 타인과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책임감 있고 존중하는 태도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분수를 지킨다는 것에 좀 더 깊은 의미는 아닐까요?
분수의 더 깊은 의미.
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분수의 의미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탐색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질문을 던져봅니다.